시장에 갔더니 부추 한 단에 오백 원씩이라. 그래서 이걸 좀 부침개 좀 해보려고 했는데 맛이 있을런지 안 있을런지 한번 해보려고. 부추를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썰어 가지고.
부추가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안 많어. 한 삼 인분이니까 이 정도는 해야지. <laughs>
밀가루는 무슨 밀가루 쓰나요?
어, 튀김가루하고 감자가루.
왜 두 개를 쓰시죠?
어, 그게 맛있거든. 한번 먹어봐. 먹어보면 아- 또 해달라고 그럴 테니. 이렇게 해가지고, 그래서 이제, 음, 맛소금을 조금 넣어. 음. <laughs> 맛소금을 조금 넣고, 음, 튀김가루
눈대중으로 넣으시나 봐요.
아, 어, 어, 한 서너 숟갈 정도, 서너 숟갈 정도. 그 다음에 감자가루 한 서너 숟갈 정도. 한 숟갈, 두 숟갈, 세 숟갈.
세 숟갈이 엄청 많은데요?
안 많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어, 생수를 조금 부어야지. <laughs> 생수로다가 반죽을 하는 거지.
이게 부추 부침개라는 거야. 부추. 부추 부침개. 계란도 두 개 넣어야 되는데.
원래 계란도 넣는 건가요?
계란 넣으면 더 맛있지. 부드럽고. 한번 부쳐볼게.
네. <clears throat> 인덕션 같은 것도 잘 쓰시네요.
그럼 인덕션을 써야지. <laughs>
기름은 무슨 기름인가요?
어, 콩기름, 콩기름으로 부쳐야 맛있어. <laughs>
이 정도면 몇 장이 나오는 건가요?
부칠 나름이지. <laughs>
어.
크게만 크게 나오는 거고, 조그맣게만 조그맣게 나오는 거고.
감자 전분을 넣으면 더 쫄깃쫄깃한가요?
어, 맛있지. <laughs>
왜 오늘은 고추 같은 걸 안 넣으시죠?
아니, 고추 넣으면 더 맛있는데 고추가 없어.
아,
오늘은 고추가 없어서 준비를 못했지. <laughs>
몇 분 정도 익히면 될까요?
한 이 분 정도? 이 분도 일 분이나 이 분. 그것도 할, 할 나름이지. <laughs> 약하게 하면 약하고 약하게 하고 좀 세게 하면 빨리 되는 거고.
요리하신 지는 몇 년 되셨어요?
팔십 년이나 아니 <laughs> 이제 뭐 한 얼마나 됐나? 팔십이 넘었으니까 몇, 어, 몇 년 된 거냐? 내가 이제 완전 계산 못 하겠네.
몇 살 때부터 하셨는데요?
음. 열다섯 살 때부터 했어. 옛날에는 어려워서.
육십오 년 됐네요.
어, 할머니 나이는 다 그렇게 했어. 먹음직스럽지?
네.
<laughs>
조금 탄 것 같은데요?
괜찮아.
야, 먹어봐.
음,
맛있어?
음, 맛있어요.
음. 다음에 이렇게 해요.
네.
음. 그다음에 시집 가서 그대로 해먹어.